코로나 2년 차에도 제주 정원의 꽃은 예년과 다름없습니다. 연초 다소 낮은 기온으로 피해가 있었습니다만 봄은 찾아와 여름으로 향해 갑니다. 연두색의 맥문동 새잎에 익숙하지만 검정 맥문동의 잎은 낯설기만 합니다. 공처럼 둥근 공조팝나무가 비교적 일찍 핍니다. 흰 동백은 애기 동백과 거의 같은 시기에 피고 오래 핍니다. 지금부터 꽃들을 보이겠습니다. 금낭화, 깽깽이풀, 그리고 꽃사과나무가 잘 피고 있습니다. 꽃잔디가 화려하고 그리고 니포피아는 아직 만발 전입니다. 분홍 달맞이꽃이 지금부터 대규모로 필 겁니다. 꽃차례가 멋있는 당귀꽃. 작년에 사라진 2년초 당아욱 씨를 심어 다시 복원했고 둥글레가 여기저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열대산 란타나의 작년 모습이며 연초 추위에 벽을 덮었던 가지가 모두 동사하고 뿌리에서 싹이 다시 나옵니다. 천사의 나팔도 마찬가지입니다. 키가 3m까지 자랐던 것이죠. 붉은 레몬꽃과 흰 감귤꽃입니다. 명자나무 일찍이 피죠. 모란도 추위에 약간 꽃이 상했습니다. 무스카리 꽃도 잘 피고 번식도 잘합니다. 미선나무 흰 꽃이 볼만합니다. 노랑 붓꽃과 보라 붓꽃이 오래가며 분홍 붓꽃도 필 겁니다. 백작약이 황홀하게 나타났다 금방 사라집니다. 베들레헴은 잘 키우면 꽃도 잘 핍니다. 불두화 처음엔 연두색이다 나중에 흰색으로 바뀌죠. 붉은 아카시아도 멋있습니다. 붉은 인동은 늘 멋있죠. 사계 넝쿨 장미와 같이 아치를 장식합니다. 사랑초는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무더기 샤스타데이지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산철쭉 색깔 화려하고 삼색버들 색깔은 재미납니다. 새우란이 초라해졌습니다. 세이지는 늘 잘 피고 있죠. 수선화 여러 종류며 옥반 금잔, 옥쟁반의 금술잔이 멋있습니다. 알래스카에서 사온 스노우 플레이크 매년 잘 핍니다. 번식도 곧잘 하죠. 시티서스의 노란꽃 정원소도 멋이 있습니다. 아기병아리 꽃나무 우아하며 무더기로도 피죠. 패랭이가 애처롭군요.
꽃은 잘 피는 앵두나무, 특이한 꽃 우단동자입니다. 튤립 몇 가지가 외롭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나팔은 좀 더 있어야죠. 잡초 같은 오랑캐꽃 잘 보면 예쁩니다. 아부틸론 내년 초까지 필 꽃 지금 막 시작했습니다. 줄무늬 빙카 급한 놈이 먼저 피죠. 유리홉스가 나무처럼 커져 멋이 덜합니다. 꾸준히 잘 피는 제라늄, 이베리스, 자라는 도초에서 화려하게 핍니다. 일본 붓꽃이라고 하던데 독일 붓꽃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목련 귀티나죠. 자주달개비는 신경 안 써도 잘 피는 꽃입니다. 푸른 색깔이 특별히 멋있는 자화부추, 빨간 꽃이 초록 잎과 잘 어울리는 참사랑초, 큰 관목 팔손이 꽃도 폈습니다. 가을에 온통 빨간 열매로 바뀌는 피라칸서스 꽃, 할미꽃, 함박꽃, 그리고 호주매화와 황매화가 폈습니다. 꽃밭에 막 심어놓은 히아신스, 봄이면 어김없이 핍니다. 올해는 포도송이가 많이 달렸습니다. 저희 집 정원 모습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